야, 너 시끄러워. 짝사랑 한 번 하기 더럽게 힘드네. 짝사랑하다 망가진 여자 처음 봐요? 왜 나는 안 되고 그녀는 될까? 나도 막 욕할 수 있어. 나도 막 승질대로 다 부실 수 있어. 나도 착한 척 안 할 수 있고, 나도 나쁜 년 될 수 있다고. 저기요. 그쪽이 뭔데 자꾸 껴들어요. 그 회사 대표예요? 그럼 이상인 대표님이에요? 그럼 당신 탓이죠. 에? 아니, 당신이 그 여자를 말렸으면요. 그럼 걔가 여기 안 왔을 거고요. 그럼 둘이 안 만났을 거고. 그럼 제가 이러고 있지도 않죠. 그러니까 당신 탓이에요. 당신이 다 책임져요. 빨리 내 첫사랑 다시 제자리로 돌아와요. 회사 언제 가실 거예요?